자기 이해에 대한 깊은 울림을 주는 저의 내면 아이 명상 가이드입니다. 내면 아이란 우리 마음속에 살고 있는 어릴 적의 나를 말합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인간의 무의식 속에는 어린 시절의 아픔과 상처로 인한 트라우마로 인해 현재의 성격과 행동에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상처받은 경험, 억눌린 감정, 인정받고 싶었던 욕구, 외면당했던 진짜 자아, 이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경험은 지난 과거일 뿐 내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어른이 된 나는 원치 않은 가시덩굴과 잡초들을 뽑아내고 나의 마음을 부드럽고 아름답게 가꿀 지혜와 힘이 있습니다. 나의 내면 아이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것을 인정해 주세요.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서 나의 내면 아이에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눈을 감고 어린 나를 만나러 갈 준비를 해봅니다. 눈을 뜨고 걷거나 무언가를 하고 있어도 괜찮아요. 주변의 백색 소음과 바람이 스치는 온도, 손끝과 발끝에서 전해지는 감촉, 나의 들숨과 날숨을 의식하며 내면 아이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조용하고 상쾌한 공기가 느껴지는 정원을 떠올려 봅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비치고 나무 사이로 새소리가 들려요. 그 정원 한가운데에 혼자 웅크리고 앉아있는 어린 나가 보입니다. 그 아이는 혹시 무섭거나 두려워서 오돌오돌 떨고 있진 않나요? 수치심이나 열등감을 느낀 채로 엉엉 울고 있진 않나요? 세상과 단절된 채로 혼자 우두커니 앉아있는 그 아이에게 나는 다가갈 용기가 있나요? 한 걸음씩 그 아이와 가까워져 봅니다. 그 옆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고 괜찮다면 말을 걸어보세요. 오랜만이야. 난 너의 미래의 모습이란다. 너를 보살피고 싶어서 찾아왔어. 아니, 사실은 나의 마음이 힘들어서 너를 만나러 왔어. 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 너의 마음이 어떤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
그 아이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나요? 귀 기울여 한참을 들어봅니다. 그동안 나와 만나기를 소원해왔을 그 아이의 마음을 들여다봐 주세요. 그랬구나. 네가 많이 무서웠구나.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슬프고 외로웠구나. 인정받고 싶어서 그렇게도 노력했구나. 그런 너를 나조차 돌보지 않아서 이렇게 너와 내가 분리되었구나. 미안해. 이제 널 혼자 두지 않을게. 너의 손을 꼭 잡고 함께 성장할게. 내가 어린 널 지켜줄 거야. 너의 아픔을 감싸 안아주고, 너의 불만족을 해소해주고, 너의 욕구를 채워줄게. 그렇게 내가 너를 예쁘게 키울게. 넌 존재만으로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란다. 아이가 어떤 표정으로 나를 마주하고 있나요? 나는 아이에게 어떤 표현을 더 해주고 싶은가요? 나의 내면 아이를 꼭 안아줄 수도 있고 눈을 맞춰 환하게 웃어줄 수도 있습니다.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표현해주세요. 너를 항상 지켜보고 있어. 너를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 너의 의지를 사랑해. 너의 마음을 사랑해. 너의 웃음을 사랑해. 너의 몸짓을 사랑해. 너의 언어를 사랑해. 너의 행동을 사랑해. 너의 모든 걸 사랑하고 있어. 너의 모든 선택들을 존중해. 지금 이 순간은 완벽해. 그렇게 나의 내면 아이와 소중한 만남을 끝내고 다시 현재로 돌아올 준비를 합니다. 눈을 뜨고 지금 내 심장을 감각해 봅니다. 따뜻해진 온도만큼이나 사랑으로 가득한 내 마음을 칭찬해 주세요. 나를 가장 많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나였음을 알아차려 봅니다. 나는 누구의 인정도 필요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상처받지 않을 수 있는 온전한 존재, 사랑 그 자체임을 느껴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 속에 있으며 나에게 사랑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잊지 마세요. 나는 언제나 완전하고 소중합니다.